자, 두산에너빌리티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옆집 고수입니다. 자, 일단 현재 영상 찍는 날짜가요, 십이월 이십일일 일요일인데요. 자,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내일장 대응을 조금 잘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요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 자, 일단 지난 금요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삼 점 팔 퍼센트가량 오른 칠만 칠천사백 원에 마감을 했었는데, 자, 내일이면 드디어 이 투자 경고가 풀리죠. 자, 뿐만 아니라 최근에 정말 주가를 폭등시킬 만한 이 공시들이 엄청나게 쏟아졌었던 그런 상황인데, 자, 그런 만큼 이 투자 주의로 내려가면서 이 주가는 정말 폭등하는 그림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내일장에 이 매도를 절대적으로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언제 폭등을 하는 그림이 나올 수 있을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납득하실 수 있게끔 전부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 월요일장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내일 폭등하자라는 의미로 폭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 좋아요 삼백 개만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 댓글하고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자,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가지고 다음 주 수익 보시는 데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이번 주에 어떤 공시들이 나와줬었는지 우리가 보면요. 이 오조 육천억짜리 체코 공시에 이어서 지금 미국의 가스터빈 패키지 공급 계약이 나왔는데, 자, 지금 계약 금액이라던가 상대방 같은 경우 경영상의 비밀 유지 때문에 지금 자세히는 공개가 안 됐습니다. 자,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재공시가 나올 거고요. 자, 지금 이게 미국인 거를 감안했을 때 딱 봐도 일론 머스크예요, 사실. <laughs> 예, 엑스에너지, 그쵸? 자, 그래서 초도 물량 이제 두 기에 이어서 세 기, 총 다섯 기에 대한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거의 두 달 사이에 지금 다섯 기가 체결이 됐다란 말이에요. 자, 그 뜻은 지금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기술 신뢰성이라던가 이런 검증이 현재 확보가 됐기 때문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의 지금 가스터빈을 다섯 개나 수주를 발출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번 성과로 인해 가지고 이 북미 시장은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입지를 굉장히 강화하고 이 급성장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점유율을 조금 빠르게 확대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됐기 때문에 자, 굉장히 중요한 공시가 나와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주가를 봤을 때 큰 반응이 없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지난 금요일 같은 경우는 삼 점 팔 퍼센트라고 하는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지만 지금 나와준 내용에 비하면 정말 반응이 없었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자, 이게 지금 반응이 없는 게 얼마나 말이 안 되냐면요. 자, 우리가 가스터빈 한 기당 보수적으로 봤을 때 한 삼천억 정도로 예상을 한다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다섯 개면요, 일조 오천억 원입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나왔던 이 체코 주기기부터 터빈 발전기까지 총 오조 육천억 원의 계약이 나와줬는데, 자, 이거 두 개 합치면 얼마예요? 대충 이제 칠조 일천억 원 정도 된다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번 주 지금 이틀 만에 칠조 일천억 규모의 이 수주 공시가 나와줬다라는 건데, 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난 삼 분기 실적 발표 컨콜에서 올해 가이던스가 십삼에서 십사조 원대로 상향 조정을 했었죠. 자, 이거를 지금 초과 달성한 거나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자, 그야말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약속을 다 지켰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아무리 이번 주 이 투자 경고가 달렸었다라고 하더라도요. 자, 최근에 주가는 너무나도 반응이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공시가 나와줬었죠. 자, 어떤 공시가 나와줬었습니까? 이 에스엠알 전용 공장 신축, 신규 시설 투자 공시가 나와줬다란 말이에요. 자, 한마디로 이 에스엠알의 본격적인 캐파 증설이 이제부터 시작이 됐다라는 건데, 자, 지금 요거를 증설시키면서 연간 스무 기 이상의 생산 물량을 생산할 수 있도록 이 캐파를 확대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한마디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제 업사이클에 들어간 확실한 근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이게 굉장한 게 뭐냐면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신규 시설을 먼저 투자를 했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과거에 이천십 년도에 화력이랑 이 원전에다가 동시에 베팅을 했다가 이 재무가 한번 붕괴가 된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채권단 관리에 들어간 기억이 있어가지고요. 거의 트라우마 수준으로 이런 성행 투자는 거의 피해왔던 그런 기업이란 말이에요. 자, 극도로 이제 보수적이었는데, 자, 이번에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에스엠알 캐파 증설에 이렇게 투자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단순히 보여주기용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기존 대형 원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엠알 전용 공장을 신설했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이 체코 쪽도 그렇고요, 미국도 그렇고 중동도 그렇고 대형 원전 프로젝트가 이미 가시권에 들어와 있죠. 자, 그러면 이 대형 원전 라인을 돌릴 때 에스엠알을 같이 돌려버리면 이 병목 현상이 이제 생길 수가 있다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리스크를 발생시키지 않겠다라는 내부 방향성이 깔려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뿐만 아니라 지금 연간 스무 기까지 캐파를 늘린다라는 것 자체가요, 지금 에스엠알 쪽에서는 상당히 공격적인 수준이란 말이에요.
자, 한마디로 이게 단기 수주에 대응을 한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치 이상의 이 수주 물량에 대한 계약이라던가 최소 구매 의향서라던가 아니면 옵션 형태로 확보를 한 상태에서 이 증설에 대한 최종 투자 결정을 확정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히나 연 스무 기면요, 우리가 최소 삼 년이라고 했을 때 육십 기입니다. 자, 그리고 오 년이라고 하면 지금 백 기 정도가 된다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백 기 정도 수준의 잠재 수요를 보고 투자를 확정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얼마 전에 이 뉴스가 나와줬었는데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에스엠알 관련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 기에 대한 수주를 확보할 예정이다 라고 지금 얘기가 나와줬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내년부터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이미 방향성은 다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수주가 나오면서 지금 대형 원전부터 해서 에스엠알이 이십육 년도에는 동시에 터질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걸 전제하에 이 구조적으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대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이 기대감만으로 주가가 구만 칠천사백 원까지 올랐었는데, 자, 이제 이십육 년도부터는요, 실제 수주부터 해서 착공, 그 다음에 계약 최종 투자 결정 같은 이 구체적인 성과가 나오는 엄청난 한 해가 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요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요, 이번 주 동안 엄청난 수주 공시가 나왔고요. 자, 수주 나온 것만 정리를 하더라도 지금 엑스에너지 관련해서 에스엠알 열여섯 기 선수주 소식이 나와줬었죠. 자, 그리고 체코 두코바니 원전에서 오조 육천억 원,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가스터빈 총 다섯 기, 자, 일조 오천억 원 정도 추정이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에스엠알 전용 공장 팔천억 이상 시설 투자 공시가 나와줬었죠. 자, 이런 굵직굵직한 공시가 지금 한 방에 쏟아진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자, 그럼에도 이 주가는 투자 경고로 인해서 제대로 반응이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같은 경우 이 투자 주의로 한 단계 이제 내려가게 되죠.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항상 기대했던 이 산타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시기가 맞물리기 때문에, 자, 빠르면 내일 중에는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일장에 이 대응을 잘해야지 이번 기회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 주가는 앞전에 나왔던 이 공시들이 선반영이 됐다던가 이 재료 소멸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렇게 얘기하는 거에 우리 주주님들은 절대적으로 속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현재 구간에서 대응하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저 옆집 고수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 이 원전 관련 종목들 매매기법 자료까지 같이 안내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전부 다 받아가셔서 이 월요일장에 대응을 꼭 좀 잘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부담 갖지 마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있고요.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설명란이 나오는데, 제가 설명란에다가 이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자, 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요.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안심하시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이 구글 폼에 들어오셔서 타점 눌러주시고 여기다가 종목명 두산 에너빌리티 혹은 두산이라고만 남겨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월요일날 대응 전략 남겨드리도록 할 건데요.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명 쓰고 제출하는 데까지 정말 이 십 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십 초의 시간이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률을 바꿔줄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귀찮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전부 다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추가적인 내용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곧 있으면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오죠. 자, 정말 이제 한 달이 채 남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번 달, 이 십이월 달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이유가 내년을 이끌어갈 주도주는요, 바로 지금 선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이 좋은 숫자를 보이고 있는 퀄리티 높은 주도주들을 선별해가지고요, 포트폴리오에 재편을 하고 있는 시점이고, 이 작업 또한 미리미리 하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작년 같은 경우도 이 조선방산 원전 조방원이 이십오 년도에 주도주로 갈 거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었는데, 자, 우리가 이번 이천이십육 년도도 이 주도주를 미리미리 알고 여기에 따른 대응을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내년에 이 주도주를 선별하는 게요, 단순히 제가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차트 몇 개 보고 뉴스 몇 개 읽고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거는요, 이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국제 정세들을 보고 글로벌 핵심 기업들의 행보들과 그 다음에 관련주로서 이제 세력들의 수급과 움직임을 계속 추적을 해야지 알 수가 있는 건데, 자, 한마디로 이 세력들의 전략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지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저 같은 경우 매년 이맘때쯤 이런 주도주를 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했었고 또 여태까지 잘 놓치지 않았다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강력한 주도주 장세가 이제 생성이 되는 시점에서 이 특징을 지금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저 옆집 고수가 우리 주주님들께 같이 공유를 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이벤트 정말 이 기회로 삼으셔서요, 내년에 수익을 꼭 좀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준비된 종목들의 이 시세가 조금 빨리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좀 빨리 하시면 빨리 할수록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요거 이제 공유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여기서 주도주 눌러주시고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지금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어요. 근데 이 십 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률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요. 자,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기회 꼭 좀 잡아가셔서요, 이 이십육 년도에 다들 큰 돈 버셔서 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자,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오직 현금 자산만 혼자서 유동할 수 있는 게 최소한 이십오억 원 이상은 있어야지 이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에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니까요, 이번 기회에 꼭 좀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자, 요번에 들어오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이번이 삼 기십니다. 자, 삼 기시고 제가 이번 기수 같은 경우는요, 저번 기수보다 조금 더 빠른 시일 내에 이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거거든요. 자, 저번 이 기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일 년 커리큘럼으로 이제 진행을 했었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이번 삼 기 같은 경우는 짧으면 삼 개월, 늦어도 육 개월 안에는 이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전부 다 요거 체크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궁금하실 게 왜 하필이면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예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수도 있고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할 수도 있잖아요. 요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이유 조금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요. 자, 일단 저한테 있어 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데 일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숫자거든요. 자, 왜냐면 저 같은 경우 주식 매매를 처음에 삼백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억까지 만드는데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자, 이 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간이 물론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시간이긴 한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일억에서 이억까지 만드는 데는요, 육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억에서 삼억까지 만드는 데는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다란 말이에요. 자, 그만큼 이 일억이라는 숫자가 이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첫 발자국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도 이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주도주도 받아가시고 타점도 받아가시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까지 진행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감사하다라는 의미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부담 갖지 마시고 전부 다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일억 만드셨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뭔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자, 요구하는 건 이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만 요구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꼭 좀 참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같이 일억 만들기 진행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 들어와 주신 다음에 요거 체크해 주시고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굉장히 쉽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영상 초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어떤 선물인지 이제 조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전자책입니다. 자, 저의 매매기법 전략이 담긴 이 전자책인데요. 제가 원래 같은 경우 이걸 유료 세미나에서 오시는 분들 안에 드리고 있던 전자책인데, 자, 판매를 했었던 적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우리 주주님들께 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좀 드리고 싶어서 가져와 봤는데요. 자, 사실 이 개인들이 돈을 못 버는 이유가 감정적인 요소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예를 들어서 우리 삼성전자 같은 종목들 있잖아요. 자, 요 종목 매수해놓고 십 년 동안 갖고 있으면 돈을 못 벌 수가 없다라는 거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없다란 말이에요. 자, 근데 왜 이 개인들은요, 이 삼성전자에서조차 매도세를 던지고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걸 이렇게나 어려워할까요? 자, 사실 이건 당연한 건데, 이 사람이라는 동물은 감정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이 심리적인 대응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요, 이 전자책에는 이런 마인드셋부터 해서 세력들의 전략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방법 등등 우리 주주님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을 제가 알기 쉽고 자세하게 적어놨으니까, 자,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만든 전자책 이 경제적 자유의 열쇠를 꼭 좀 받아가셔서 경제적 자유로 가시는 문을 꼭 좀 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열쇠를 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문 여시는 방법을 배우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 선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자, 전부 다 중복 체크가 가능하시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전부 다 체크해 주시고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 딱 십 초만 투자해 가셔가지고요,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제가 이제 추가적인 말씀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좋아요 삼백 개를 목표로 시작했었던 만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고 하시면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다시 한번 신고가 가자라는 의미로요. 자, 아까는 폭등이라고 댓글 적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신고가라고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건데요. 자, 내일이면 또 장이 열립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정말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월요일장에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월요일 대응 전략 꼭 좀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남은 주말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주는 이 수익 보시는 그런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건강, 건강 꼭 좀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요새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감기 걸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 건강 챙기시는 한 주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아무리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한들, 뭐 구좌에 십억 원, 백억이 있다 한들 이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맞죠? 자, 건강이 최고니까요. 건강 챙기셨으면 좋겠고, 저 옆집 고수는요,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 옆집 고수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옆집 고수였습니다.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